동작센터 장경희입니다. 네네. 네네.
직경이나 크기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는데 이거는 저희가 테스트할 때나 이 티타늄이 오래 걸리기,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무조건 액티브벤트 사용하실 때는 티타늄 제품을 사용해 주세요.
음.
여기
네?
신제품이야.
네, 맞습니다. 청력 보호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저랑 그 세미나 때, 아, 세미나가 아니라 그 신제품, 네네네네네.
네네. 네? 아, 옛날에 트레이닝 할 때, 아, 예.
그 같이 진행해.
네네. 그러면 이걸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맥박하고 걸음걸이수 그 정도.
맥박. 네. 그래서 그걸로 이제 보조적으로 얼마나 더 걸으면 좋을지.
네네. 그럼 기존의 마이포낙 앱으로 그대로 지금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건가요?
그대로. 네. 네, 맞습니다.
업그레이드 하면.
업데이트가 뜨실 거예요. 그래서 6월에 딱 그게 나오면 전체적으로 한번 안내를 드릴 겁니다.
아, 네네. 요게 오데오핏.
핏. 예, 감사합니다.
이게 오데오슬림.
슬림.
슬림.
기존의 멀티 기능보다 멀티 버튼이 좀 간단해져가지고 노인분들께서 사용하시기 되게 간편하고 착용감이 좀 더 안정적이에요.
네네. 네네. 아, 이건 충전기가 또 별도예요.
네, 별도로 있어요. 이거는 지금 데모라서 안 보이지만 요 중간에 상태 표시 등이 나와요.
네네. 네네.
그래서 얼마나 충전됐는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리시버는 그전 리시버와 동일하게 쓰고.
네.
네네. 드디어 오데오라이프.
네, 블로그 잘 보고 있습니다, 원장님.
물에 담가봐도 됩니까?
잠시만요, 원장님. 이게 원장님, 켜진 상태에서 담그시면 됩니다.
<laughs> 네네.
예, 켜진 상태에서 담그시면 됩니다.
나 지금 마이크를 챙겨왔는데 안 꽂았어.
네네.
담굽니다.
네네.
진짜로.
예, 담아주십시오.
10년 전에도 이런 테스트를 하긴 했었는데,
네. <laughs> 예, 저희 차장님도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오.
출력이 조금 모자란 건 앞에 리시버에 물이 조금만 요것만 톡톡 풀어주면은 바로 들어옵니다.
네네네네. 그러면 여기 마이크는 고어텍스 이런 걸로, 네네.
마이크에도 코팅이 돼 있고 내부도 플라스틱 코팅 돼 있습니다.
네네. 네. 리시버는 그러면 다른 리시버를 쓰나요?
리시버는 똑같습니다, 원장님.
똑같은 거?
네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꺼진 상태에서는 좀 위험할 수 있는 게 저희가 이제 출력이 있는 상태에서는 좀 압력으로 밀어내지 않습니까?
리시버는, 네네. 네네.
그런데 꺼진 상태에서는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 그럼 핀은 고정을
고정이 없어졌습니다, 원장님.
그냥 끼우는 상태로 강하게 끼우는 걸로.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전에는 고정으로 이렇게 고정됐다면은 이번에는 원장님?
네네. 세게 빼면 빠지는 걸로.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조금 인지가 불편하신 고객들한테는 이 부분을 확실히 좀, 예, 말씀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강제로 힘있게 빼지 않는 이상은,
네네, 맞습니다.
라이프가 굉장히 뚱뚱하게 나오네요.
네. 네네. 지금 저희가 덤이지만 이렇게 닫았다가 열어주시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네. 비접촉식으로?
네.
네.
그리고 양이 충전 3번 가능합니다.
아, 내장 배터리가 안에 들어있어서.
네, 맞습니다. 이제는 파워팩을 따로 주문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한 2200mAh 배터리 될 것 같네요.
After a long absence of more than 2 years since my last visit to Seoul. Since I've always been very close to the Korean market and you, our customers, I take the opportunity to thank you for your continued support to Sonova Korea team over so long time. The Korean hearing aid market is no stranger to me and to Sonova with its hearing aid brands Phonak, Onkyo.
사실 제게도 부임 이후에 이제 많은 고객분들을 만나게 되는 첫 행사이다 보니까 설렘과 동시에 굉장히 떨리기도 합니다. 네. 사실 조금 전에 저희 패트릭 부사장님께서 저희 혁신적인 제품이나 앞으로 나올 신제품에 대해서.
안녕하십니까, 허성훈입니다. 3년 만에 저희가 행사를 이렇게 대면으로 진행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나서 이렇게 초대.
들의 68%는 수영을 할 때 불안감을 느낀다고 나왔고 난청의 66%는 수영장이나 해변, 무인 보청기보다 조금 더 작게 제작이 가능한 제품으로 비르투 파라다이스 제품 중에서 가장
보청기 제주법원센터, 포낙보청기 분당센터, 관악센터, 북부산센터.
어? 이거 뭐? 어우.